자기 머리만 믿고 자만한 사람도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좀 열심히 살았던 것 같고, 어, 또 개중에는 힘들게 자, 뭐라 자립해서 자수를 자수성가해서 내 스스로 공부의 운을 가진 사람들도 있고 어떠한.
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우리 나이별로 운세를 알아볼 건데, 첫 번째로 우리 오십사 세 되시는 우리 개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네. 네.
근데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 선생님, 우리 오십사 세 개띠분들은 좀 어떤 성향과 특징을 가지신 분들이 좀 많이 있나요?
네. 머리도 좋고 성실하기도 하고 일에 대한 거, 배우는 거 습득하는 거 이런 게 좀 빠를 거예요.
음,
그렇게 성향이. 그리고 어디나 이제 사람들을 이렇게 관리하는 관리한다고 그래야 되나?
음, 음.
그러니까 지도력도 좀 있다 소리라고 많은 사람들을 좀 이끌어가는 그런 성향이 좀 있어요.
아, 아, 좀 리더십이 좀 있으신 분들이 좀 많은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오, 오케이. 그럼 우리 오십사 세 개띠분들은 선생님, 지금까지 어떠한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음. 그게서 그러니까 맨 하, 맨 아래에서 위로서 뭐 위에서는 위에서들 여러 사람이 많겠지만 대체적으로 어 뭐 생년월일 월일이 있어야 되니까.
음, 음, 음,
근데 띠만 봐갖고는 대체적으로 쉰네 살 개띠들은 열심히는 살았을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자기 머리만 믿고 자만한 사람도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좀 열심히 살았던 것 같고, 어, 또 개중에는 힘들게 자, 뭐라 자립해서 자수를 자수성가해서 내 스스로 공부의 운을 가진 사람들도 있고 어떠한 일에 대해서 뭐 각 분야가 틀리니까 그 분야에서도 뭐 일하는 게 자기 스스로의 도움 없이 머리만 써서 그렇게 살아온 사람들이 좀 그런 분들 그런 분들이 좀 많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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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좀 그럼 남의 도움 없이 혼자 힘으로 아, 자수성가하신 분들이 좀 많은 건가요, 선생님?
네네네.
아, 오케이. 그럼 이분들 선생님 살아오면서 그래도 누구나 한 번씩 힘든 시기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이분들이 가장 힘들었던 시기가 언제였을까요?
일단 성격이 아까 얘기했잖아.
음,
리더십도 있고 남을 이끌어가야 되는데 그렇게 자기가 그거를 충족이 안 됐을 적에 그랬을 때는 그러니까 좌절하는 것도 쉽단 말이에요.
음, 음. 네네네.
그러니까 좌절하는 것도 쉽다 보니까 자존감이 낮아버리잖아요.
음.
그런 순간들이 중간중간에 있을 거야. 한 사십 대쯤에는 그런 것들을 좀 겪어야지 돼요.
그러면 좀 인간관계에 있어서 좀 힘들어 하셨던 분들이 좀 많았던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그게 뭐 배신이라고 그러면 배신이겠지. 배신이 아니고 자기가 이제 이끌어가야 되는데 주도를 해야 되는데 따라오지 못했을 적에 뭐 선생님이면 가르쳤는데 정말 괜찮을 것 같아서 가르쳤는데 못 따라온다든가 이랬을 적에 그런 데서 오는 이제 리더십에서 오는 자존감이 떨어진다는 얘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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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자질이 요거밖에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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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내, 내가 뜻했던 목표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그때 좀 많이 힘들었을 거다.
그러니까 욕심이 많, 많은 거지. 욕심이 많은 거지. 안 이뤄졌을 때, 예, 예, 예.
아, 오케이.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사업하시는 분들은 뭐 사업에서 나락이 좀 갔을 거고 힘들었을 거고 일이, 일이 안 풀리니까.
음, 음. 아, 그런 분들이 좀 많았을 거다. 음.
이렇게 됐을 거예요.
그럼 이분 선생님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운세 알아보기 앞서 이분은 상반기엔 좀 어떻게 지내오신 분들이 좀 많아요?
음. 반반이라고 그러면 우습겠지만 반반이라고 하는 게 제일 정확할 것 같아.
음.
어, 좋은 사람들은 좋았을 거예요.
아. 음.
괜찮았을 거예요. 운이 괜찮아서. 그런데 이제 이렇게 힘들었던 분들은 올까지도 초에는 조금 힘들었을 건데 하반, 그런 분들은 하반기에는 이제 슬슬슬슬 풀린 달에 지금 이제 오월 달이에요.
음. 음. 어. 음, 음, 음.
오월이면 이제 유월 달 되면 벌써 반년이 된단 말, 반년 이제 갔잖아.
음.
그러면 하반기로 들어가잖아요.
음.
그러면 유월 달 이후부터는 그렇게 힘들었던 분들은 필 거고, 그 다음에 상반기에도 괜찮았던 분들은 참 괜찮았을 거예요.
음. 음.
그런 분들은 하반기 가면서 괜찮아지는데 주의할 거는 음력으로 얘기하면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요때부터는 좀 조심을 해주셔야 한다 그랬어.
음. 음.
그런 분들은 뭘가 조심을 해야 되냐면 건강, 나이가 쉰네 살이면 아직 멀었거든.
음. 음.
그래도 건강을 많이 챙겨라.
음.
술을 많이 드시는 분들은 술을 좀 절제를 하셔야 될 것이고, 그래야지 어, 내년에가 하반기가 괜찮아도 그때가 안 좋아지니까, 안 좋아지는 건 내년이 안 좋을 수 있다라는 거야, 건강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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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술을 많이 드시는 분들은 술을 좀 절제를 하시고, 운동을 영 안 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음. 네네네.
책상 머리에만 앉아 계시는 분들 특히 운동 많이 하셔라 그래.
음.
그러다 하반기 가면서부터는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직장에서 인사받을 운이다 그래.
음. 음.
그러면 뭐 진급도 올라, 월급도 올라, 칭찬 들어, 이런 분들이 계실 것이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일머리가 풀린다 그래.
음. 오. 어. 음. 음. 네.
일머리가.
음.
일머리가 풀려야 되거든요.
음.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런 일도 들어오고 저런 일도 들어오고 저런 것도 하고 저런 것도 영업 쪽이라고 볼 수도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야지.
음.
그러니까 그 일머리가 하반기 가면서부터는 풀릴 수가 있다. 새롭게 변화를 주겠구나 소리를 하고, 그다음에 직장, 영업.
음.
장사하시는 분들, 개중에 장사하시는 분들은 하반기 갈수록 지금은 경기가 다 힘들어서 어디나 장사가 잘 안 된대요.
네.
손님이 없다고 다들 울어. 워낙에 힘들잖아.
그쵸.
세금은 올라가고 물가는 다 올라갔고.
음.
그런데도 내 손님은 기본 손님이 들어오는데 혹시라도 어, 다른 거를 해볼까, 너무 힘들다 보면, 유지가 안 된다 보면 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생각이 많으실 거란 말이야.
음. 음. 네.
그러면 어, 전국에 우리 같은 무속인 선생님들 많잖아요.
음. 네, 그쵸.
그러면 한번 상담을 하시고 그 변화를 주시는 것도 괜찮다 그래.
음.
그냥 쑥 하지 말고 이왕지사면 알아보면서, 그러면 하반기 돼서 그렇게 변화를 주면서 하면 칠, 팔월, 구월 그때는 좀 괜찮지 않을까?
음. 아, 천천히. 음. 음. 좋네요.
그때부터는 옮겨놔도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영업도 이제 포함됐고, 금전은 나간 금전 있을, 있는 분들도 계실 거야.
음. 음.
그러면 이제 막 속 썩었어. 그러면 그렇게 속 썩었던 금전이 조금 들어온다 소리를 할 것이고, 관재에 걸렸던 분들이 계시나 봐.
아. 네.
그러면 관재에 걸렸던 분들은 하반기 가면서 우연찮게라도 변화를 줘서 관재가 풀리는 일이 생길 것이니까 그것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음. 아.
단지 이제, 어, 전반적으로 쉰네 살 특히 남자분들 건강 많이 챙겨주세요.
건강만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여자분들은, 여자분들이 의외로 남자분보다 똑똑하신 분은 더 똑똑하신데 혹시라도 변화를 가지려고 하신다.
음.
어, 승진시험이나 뭐 이런 시험도 볼 수 있는 분들이 계시는, 음, 분들은 시험에 좋은 운이 들었으니 그 양반들은 이제 여자분들 중에서도 시험 보신다 하면 보셔라.
음. 네. 음. 음.
좋은 소식이 있겠다.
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렇게 나와요.
아, 좋습니다.
음, 음.
오늘 이렇게 하반기 운세 알아봤는데 오늘 쭉 말씀해주신 아무래도 띠만 보고 말, 나이만 보고 말씀해주신 거기 때문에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생년월일 다 넣어서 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음. 그럼요. 아이, 그럼요. 성씨하고 생년월일 넣으면 더 정확하죠. 예.
알겠습니다. 자세히 궁금하시면 따로 또 여쭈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